와, 다음 1.1M 분, 아. 근데 한 판 할수록 솔직히 말고 진짜로, 진짜로 해봐. 요거 진짜 배 아파.
어?
하잖아? 와, 씨. 아, 진짜 배 아픈 게 원래 배가 아픈데, 원래 배가 아팠었는데, 지금 집중하니까 더 아파.
어, 어. 아래?
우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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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전 짜고 왔어.
심장 터뜨렸죠? 망했죠?
아, 그런 거야? 아, 심장, 아, 잠깐만, 나도 그렇다면,
그 처음에 그 빨간 색깔 게 심장 붙은 거야.
아, 와, 조금 남았, 와!
그 처음에 그거 심장 붙은 거야, 그거.
아, 그래?
날라온 게.
아, 조금 남았는데, 컴백 풀리면 말해주세요.
그러니까 그거 좀 조심해야 돼.
어, 어. 아, 아, 배야, 아, 씨. 아, 약 먹어서 좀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, 배가. 아, 식은땀은 안 나네. 와, 이 순식간이네, 오는 거, 순간이동 가는 거. 3, 2,
심장 많이 따가자.
1, 고.
오,
까꿍. 까꿍.
헤이. 좋아.
심장 뺏긴 건가, 지금?
뺏긴 거, 뺏긴 거 맞아. 뺏겼어, 형. 형, 심장 뺏겼어.
아! 우!
아이고, 안타깝습니다.
아, 한 번만 이겨도 점수 대박인데.
이거 이겨야지.
아, 근데 초 단시간에 끝나겠는데? 아, 배 아파.
괜찮아, 형.
네. 열매 갑자기. 심장, 심장. 심장 조심하자.
제일 좋아하시긴 어?
최단시간에, 오, 쉣, 뭐야, 씨.
뭐야?
아이고, 아이고, 심장 마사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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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. 아이고, 내 심장. 더 때리네요. 한 방 더 들어가네요. 아이고, 제 심장.
과연.
에레이, 심장을 답이 없네. 와, 이거는 뭐 5패 안에서 싸우니까 답이 없네, 이거. 와, 잘하는 사람들은 5패 안에 있으면은 뭐 거의 답이 없어지네. 와, 와, 제 패배 인정합니다. 아, 점수를 뺏어.
PG 선언.
GG 선언. 이건 5패 밖으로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네. 심장 뺏기니까 뭐 답이 없네. 와, 씨.